이천십구 년 한 해를 되돌아보는 연속 기획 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. 노인 세 명의 목숨을 앗아간 여인숙 방화부터 지적 장애 여성을 성매매에 끌어들여 때려 숨지게 하고 시신을 숨긴 암매장까지 다사다난했던 올해 사건 사고를 한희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불길에 휩싸인 전주의 한 여인숙. 낡은 건물을 집어삼킨 화마로 이곳에 살던 칠십, 팔십 대 노인 세 명이 숨졌습니다. 폐지를 주우며 어렵게 생계를 꾸렸던 사연이 전해지면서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.
그 폐지를 주워다가 그 골목이며 집안이며 산더미로 쌓아놓고 그 집이 산 집이야.
예순세 살 김 모 씨가 방화 혐의로 국민참여재판에 넘겨져 일 심에서 징역 이십오 년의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.
왜 살아있습니까?
미안하다는 말, 말, 미안하다는 마음 안 드세요?
조건 만남으로 돈을 벌게 해준다며 지적장애 여성을 끌어들인 뒤 성매수남에게 자신들의 신상을 말했다는 이유로 때려 숨지게 하고 시신을 야산에 암매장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이들은 범행 사실을 알고 있던 다른 여성을 납치해 감금하기까지 했습니다. 익산에서는 한 교회 목사가 십여 년 동안 여성 신도들을 상습적으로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
웬일 두고 막 목사님은 그냥 그렇게 괴롭혔으니까 목사님이기 때문에 너무 내 마음대로 못했죠. 말도 제대로 못하고.
올해로 이십 년째 선행을 이어온 전주 얼굴 없는 천사의 성금을 훔친 희대의 사건이 벌어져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. 군산 무녀도 인근 해상에서 김 양식장 관리선이 뒤집혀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실종되는 등 안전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도 잇따랐습니다. 올 한 해에도 슬픔과 충격을 안겨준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으면서 지역사회의 안타까움은 더욱 컸습니다. KBS News 한희조입니다.